충남도는 지난 1996년부터 도민 의견 수렴 등을 위해 도정평가단을 운영해왔는데요. 그동안은 도와 시군 추천을 통해서만 도정평가단을 선발했지만 올해는 공개 모집을 실시하기로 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충남도가 도민들의 도정 참여 기회를 확대시키고 도정에 대한 관심을 증대시키기 위해 사상 처음으로 도정평가단을 공개 모집합니다. 그동안은 도와 시군 추천으로 구성했었지만 이번 제8기 도정평가단은 추천과 공개 모집을 병행해 전체 인원 200명 가운데 절반을 공개 모집으로 선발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만 18세 이상으로 충남도에 1년 이상 거주하고 도정시책과 정책에 관심 있는 도민이라면 누구나 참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도정평가단에 최종 선발되면 앞으로 2년간 도정 발전을 위한 시책을 건의하고 제안하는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도정평가단으로 최종 선발되면 향후 2년간 도정 주요 시책에 대한 현장 평가에 참여하게 되며 도정 발전을 위한 시책 건의와 제안을 통해서 도와 도민 간의 소통 강화에 나서게 됩니다.
한편 도정평가단은 도민 의견 수렴과 참여를 확대하고 알 권리 충족 등을 위한 쌍방향 도민 의견 수렴 제도로 지난 1996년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충남도는 앞으로 도정평가단을 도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회 등의 주요 행사에 참여시키고 임원단 중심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